티맥스 바이크 <clears throat> 원격 시동 경보기 설치하고 테스트 영상 남깁니다. 지금 깜빡깜빡 하고 있죠. 도난 경보기, 그러니까 원래 immobilizer 키가 없으면 시동을 걸 수 없는 그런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져 있습니다. 자, 한번 뿅 하면은 경보, 두 번 하면은 해제. 자, 경보 상태에서 바이크에 이제 충격이 가거나 하면은 사이렌을 내게 됩니다. 이렇게 경고를 1차 경고를 해주게 되고요. 또 충격이 있으면 경보를 내주게 합니다. 바이크 도난 방지를 위해서 충격이 있으면 사이렌을 울리게 해주고요. 자, 뿐 아니라 이제 시동까지 가능하죠. 맨 아래 버튼을 두 번 누르면 키 세리머니가 끝나고 열쇠는 없는 상태인데 시동이 걸립니다. 시동은 인식을 하기 위해서 immobilizer를 통과할 수 있는 모듈을 따로 설치를 해드렸고요. 이 상태로 운행이 가능합니다. 자, 시동을 끄면 이렇게 꺼지고요. 경계 있는 상태에서도 똑같이 시동을 걸면 시동이 걸립니다. 키 on 됐고 시동이 걸렸죠. 티맥스 바이크고요. 열쇠를 꽂아서 돌리는 타입의 티맥스 바이크는 원격 시동기 설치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원격 시동 및 도난 방지가 가능한 바이크 시동기, 국내에서 인증을 받아서 전파 인증을 받아서 판매되는 제품은 유일하게 요 한 가지입니다. 도난 방지가 가능하고 원격 시동까지 가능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. 이상으로 티맥스 바이크 원격 시동기 설치하고 영상 마치겠습니다.